농부들의 분주함이 내려앉는 유월의 들판. 원조 농부 아버지와 귀농아들 이혁 씨에게도 어김없이 찾아온 계절입니다.
아빠 이거 도장지가 너무 올라왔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니 알아서요.
에?
니 알아서요.
아니 알려줘야지 뭐 모르는데 제가 어떻게 알아세요? 진짜 이랬었어요. <laughs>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 이랬었어요. 엄마 아빠 좋아하면 제가 성인 돼서까지 아빠가 좋아 이랬었거든요.
아버지와 함께 농사 지으면 무얼 해도 잘할 것 같았답니다.
비가 와야 되는데 이게 기계 무게까지 하면 한 삼십 킬로그램가 조금 넘거든요.
남들보다 더 바쁘고 치열하게 오늘을 산다는 농부 이혁 씨를 만나러 충주로 떠나봅니다. 벼농사와 복숭아 재배가 활발한 충주시 앙성면. 능숙하게 트랙터를 몰고 오는 오늘의 주인공 이혁 씨. 일 잘하기로 소문난 농부죠. 혁이 씨와 함께 매일 밭으로 향하는 단짝은 아버지 이관재 씨.
돈 바로 내려와서 고생해라. 나 모르겠습니다. 그 직장 생활 그거 참 좋아요.
서울에서 직장 생활 잘하던 아들 이혁 씨가 아버지의 고향에 내려온 건 육 년 전. 책상에 앉아 일하는 대신 빨간 트랙터에 앉아 밭을 일굽니다. 농번기인 요즘 이혁 씨는 하루 이십사 시간이 부족하답니다.
중부지방은 늦어도 유월 이십오일 전까지 콩 파종이 다 돼야 되는데 저희가 심을 게 좀 많기는 한데 복숭아 봉지 싸고 하느라 요새 정신이 없어가지고.
오늘은 콩 심는 날. 단짝답게 똑같은 앞치마 둘러매고 준비를 하는데요.
더 담아요? 됐어.
앞치마가 콩주머니네요.
그쵸. 이제 이거랑 오늘 아버지랑 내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랑 한 내기는 이게 빠를지 그냥 제가 가지고 온 저게 빠를지.
아이, 이거.
꼭 눈으로 확인해야만 직성이 풀린다는 아버지는 하나씩 꼼꼼하게 콩을 심고요. 시간이 돈이라는 아들은 자동화된 파종기를 이용해 콩을 심습니다.
네, 이게 훨씬 빨라 보이는데요? <laughs> 몇 배 정도 빠른 거예요, 이게?
<laughs> 그쵸. 근데 저거보다 속도 한 다섯 배는 빠른 것 같고요.
승자는 이미 정해진 거였네요.
그건 너무 늦어요. 그냥 그늘에서 음료수 드시면서 쉬고 계세요. 제가 빨리 할게요. 제가 가만 봤을 때는 아버지가 저 일부러 챙겨오신 거예요. <laughs> 쉬시려고. 진짜. 아, 이거, 이게 빠른 거 알고 계시거든요. 굳이 저걸 해야 된다고?
믿음직한 농부가 만들어가는 여름 풍경. 사실 이혁 씨가 이 풍경을 만들게 된 데에는 다 이유가 있답니다.
원래는 이제 직장 생활 했었었거든요.
음.
그러다가 이제 좀 아버지가 좀 편찮으셔가지고는 입원이 그냥 일반 입원이 아니고 중환자실에 입원했었어요. 그래가지고는 그때 이제 복숭아가 이 무렵이죠.
아드님 처음에 내려오신다고 했을 때 어, 어떠셨어요?
아들내미요?
네.
아유, 못, 못 오겠었지.
못 오게 하셨어?
퇴원하시고 누나들이랑 내려오고 나면은 이제 왔다 갔다 하시면은 이제 다시 나가라. 그래.
말이야 아들을 못 오게 했다지만 서울 큰 병원 중환자실에서만 몇 개월을 있었던 아버지. 아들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퇴사한 후 이곳으로 내려왔답니다. 아픈 아버지를 간호하고 농사 일을 돌보기 위해 귀농한 효자. 그렇게 육 년의 세월이 흘렀답니다.
이제 또 무슨 일 하러 가세요?
어, 우선은 복숭아 봉지 마저 씌우던 거 씌우고 해 조금만 더 지면 이제 소독하고 마무리 일과는 이제 생강밭 좀 잡초 좀 매고 그렇게 하면 오늘 일이 끝날 것 같습니다.
일정이 꽉 차 있네요.
그쵸. 비 오는 날만 좀 쉴 수 있고 그거 아니면은 거의 계속 바빠가지고는.
농작물은 주인 발소리 듣고 자란다고 하죠. 아버지가 쓰러진 후 농부가 된 아들은 아버지의 전부였던 복숭아 농장을 매일 들여다보고 키워냈습니다. 그 사이 아버지와 아들은 단짝처럼 이 길을 늘 같이 다녔고요. 그때와 달라진 게 있다면 아버지의 속도는 느려지고 아들의 속도는 빨라졌다는 점.
아드님이 훨씬 빠른 것 같은데요?
아유, 많이 빠르죠. <laughs> 지가 빨리 하면 자꾸 시킬 텐데.
이게 안 싸면은 벌레들이 다 찝어놓거든요. 그러면 중간에 아직은 안 보이는데요. 벌레가 찝어놓으면은 이렇게 막 수지라고 해서 하얀 색깔 투명한 액체 같은 게 나오거든요. 이제 그거는 이제 상품화가 안 돼가지고 그것 때문에 싸는 거고, 두 번째는 복숭아 깔이 예뻐지거든요.
음. 아버님한테 일 배울 때 어떠셨어요?
어, 일단 해봐라. 해보고 나면은 예를 들어서 한 해의 농사가 좀 잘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제서야 얘기를 해주시는 거죠. 경험해봐라. 오빠 이거 도장지가 너무 올라왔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니 알아서 해요.
에?
니 알아서 해요.
아니 알려줘야지. 뭐 모르는데 제가 어떻게 알아세요?
아이,
진짜 이랬었어요. <laughs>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 이랬었어요.
지금 내가 다 똑같지 뭐.
이것도 제가 다 뜯어가지고는 새 가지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나무를 망친 거죠, 사실. 그래서
아버님 왜 바로 안 알려주셨어요?
아, 지가 자발적으로 알아서 해야지 낫지. 거기서 옥신각신하고서 알려주고 그래요. 아이,
아, 스스로 깨우치게.
그럼요.
근데 이제는 좀 제가 머리가 찼다고 이제 반대로 아버지한테 <laughs> 이렇게 이렇게 좀 해주세요 이런단 말이에요.
농부의 손길로 복숭아가 곱게 열매 맺듯 아들이 직장 생활하며 험한 일 하지 않길 바랐던 아버지. 아버지의 그 마음 모르지 않았지만 아들은 아버지 옆에 눌러 앉았습니다. 조금만 수고하면 밭이 좀 넓어졌고 그렇게 새로운 작물 심을 용기도 배짱도 생겼답니다.
유럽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복숭아인데 이제 납작 복숭아라고 하거든요.
납작 복숭아요?
네. 가-, 똑같은 품종으로 아무래도 경쟁력이 나중에 되면은, 어, 좀 떨어지지 않을까 해서 이제 이 품종을 선택해서 키우게 됐는데 올해는 좀 많이 달 줄 알았거든요. 농약값만 겨우 건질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다양한 시도를 하시네요.
그쵸. 나중에 뭐 농촌 사회가 어떻게 변할지는 모르는데 그래도 뭐 조금씩은 미리미리 바꿔서 농사, 농업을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땅을 배워가는 귀농 육 년차 농부. 일을 마치면 지나치지 못하는 곳이 있다죠.
얘들 손에 담으면 잘못 담으면은 잘 안 지워지는데.
뭐, 이- 먹어도 똑같지 뭐.
오, 달게 엄청 달다.
아니, 이게, 이게 뭐예요?
한번 드셔보실래요? 오디요.
새콤달콤함이 입안에서 톡톡 터지는 뽕나무 열매 오디는 부자의 특별 간식.
근데 거의 다 땄나 보네요, 아빠가.
자주 드시나 보네요.
바닥에 떨어진 게 많지.
그래서 이거 여기 하면서부터는 내려가면서 계속 먹고, 이제 아버지가 잼 같은 거 설탕에서 담아 놓으시거든요.
오디를 따먹으며 학창시절 보냈다는 아버지에게는 추억의 음식이라죠.
손이 보라색이 되셨는데.
이제 내려가시죠, 아빠. 응. 내년에 또 봅시다.
단짝 부자의 무탈한 하루가 갑니다. 그날 밤 혁이 씨를 다시 만난 곳은 생강밭.
어, 이게 생강인데요. 이게 풀을 제때 안 잡아주면은 풀이 엄청 올라오거든요. 이렇게 랜턴 켜고 와서 풀 뽑아주면서 여기도 묻혀있던 건데 이런 식으로 빼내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농작물을 매일 들여다보고 키워내는 건 농부 이혁 씨의 일입니다. 소중하게 보살피면 작물은 쑥쑥 자란답니다.
나오면은 한 다섯 시 오 분에서 다섯 시 십 분 정도. 그래서 이제 오면은 바로 일 시작하거든요. 그리고 별일 없이 일하다가 들어가면은 한 이렇게 하고 들어가면은 요새는 여덟 시 반에서 늦으면 아홉 시 정도. 농사 짓는 사람들은 매출이 다 크거든요. 네. 실제 까면은 얼-, 얼마 안 되는데 매출로는 작년에 이억 살짝 안 됐던 것 같거든요. 사람을 써도 되기는 하는데 이제 뭐 코로나고 이런 것 때문에 외국인들 들어오는 숫자도 많이 줄었고 그에 따라서 또 인건비가 많이 올랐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감당하기에 너무 벅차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우리 이제 딸도 태어나고 했으니까는 이악 물고 농사 지으려고, 그리고 또 아버지랑 같이 하기에는 이제 아버지도 조금 더 연세가 들어가시니까는 그냥 혼자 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지난 오월 딸이 태어나고 책임감이 막중해졌다는 이혁 씨. 효자가 이제 믿음직한 가장이 되는 중입니다.
단짝 부자 이관재 씨와 이혁 씨가 오늘은 개울가에 나왔습니다. 다슬기를 잡기 위해 잠깐 틈을 냈다는데요.
오, 여기 엄청 많다.
단단한 껍데기 속에 부드러운 속살을 감춘 다슬기는 지금이 제철. 체력이 떨어지는 여름철 아버지와 아들의 보양 간식이랍니다.
간식 드실 건 충분한데요.
이제 가야죠, 그러면. 가시죠, 아빠.
먹을 만큼 잡았으니 맛을 좀 봐야겠죠. 다슬기 들고 찾아간 곳은 이혁 씨의 처가.
안녕하세요, 아버지.
그래.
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니, 뭘 갖고 왔어?
아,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감자 갖고 왔네. 아이고, 엄청 많이 갖고 왔네.
에.
근데 좀 잘더라고요.
음.
이거 같이 섞어서 할까?
장모님이 잡아온 것까지 더해져 다슬기가 푸짐합니다.
일을 많이 도와줘가지고 지 일하기도 바쁜데
음.
그렇지.
<laughs> 많이 도와줘요.
오. 사위분 처음 봤을 때부터 마음에 드셨어요?
<laughs> 글쎄요, 뭐 열심히 사는 그 성실 하나만으로 그냥 뭐 승낙했지 어떻게.
이거 이거.
<laughs>
성실함이 돋보였던 사위는 이제 힘 좋고 일 잘하기로 유명하답니다. 그런 사위를 위해 준비하는 장모님 밥상.
네.
엄마가 많이 잡아왔어요. 아빠랑 우리 사위도 잡아온 것도 있고.
남자들도 일손을 보탭니다.
같은 남자로서 되게 어려운 자리네요.
예. 딸아이가 와서 제잘 걸어야 되는데. <laughs>
사실 아궁이라도 숨고 싶어가지고.
이거, 이거 보면은 이제 끝이에요.
어색한 남자들이 빼낸 다슬기 속살로 장모님은 된장 풀고 다슬기 넣어 보글보글 아욱국을 끓입니다. 밭에서 캔 감자도 맛있게 졸여냈습니다.
우리 사위 올갱이 오늘 잡았으니까 많이 먹어요.
사위 사랑은 장모님이라더니 장모님 사랑 듬뿍 담긴 다슬기 아욱국입니다.
맛있네. 내가 그런
우선은 이 농업이라는 가능성을 봤고요. 그래서 지금은 직장보다는 더 열심히 농업을 하는 게 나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시골에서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농사 짓는다는 건 쉽지 않아요. 그래서 지 확고한 의지가 있으니까 앞으로 아마 미래가 아마 촉망되니까 지 나름대로는 열심히 하겠죠. 뭐.
잘생기셨는데 얼굴 얘기를 안 하시네요.
왜?
잘생겼다라면 일 안 할까 봐. <laughs>
누가 뺏어가면 어떡해.
하루하루 성실하게 일구는 효자 농부 이혁 씨, 지금이 인생의 봄날입니다.
매실 농사 잘 됐네.
그 잡사봐. 뭐 알 것 같아. 그, 저 찻집에서.
보여줘봐, 일단. 이 새끼. 우와, 이 돼지.